8월 10일 화요일 성령님과 함께하는 100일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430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찬송가 430장을 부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룻기서 2장 1절로 7절입니다. 룻기서 2장 1절로 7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전체를 읽겠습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하니, 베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온 모압 소녀인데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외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아멘. 일반적으로 역사적인 만남의 경우 그 시작은 아주 우연한 것이거나 보편적인 만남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과 베드로와의 만남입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던 베드로를 만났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고 하는 그 말씀을 듣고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우연하게 예수님을 만났지만 나중에는 가장 위대한 사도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룻과 보아스와의 만남이 보리추수가 한창인 들판에서 처음 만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엘리멜렉과 나오미 베들레헴을 떠나서 모압 땅으로 가서 잘 살기 위해서 갔습니다. 그런데 엘리멜렉과 나오미는 그 모압 땅에서 큰 실패를 보았습니다. 남편 대신 엘리멜렉과 그의 두 아들 말론과 기룐도 죽고 이제 나오미는 큰 며느리 룻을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고향에 돌아왔지만 막상 살 길이 막막했습니다. 그래서 며느리였던 룻은 보리추수 때 들에 나가서 이삭 줍기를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들판에 나가서 이삭을 줍다가 바로 보아스의 밭에서 보아스를 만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본문이 주는 의미가 어떠한 것인가를 함께 나눌까 합니다. 먼저 2절에서 룻은 나로 밭에 나가서 일하게 하소서, 주께 은혜를 입으면 이삭을 줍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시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가난한 사람들의 생계를 위해서 추수 때에 땅에 떨어진 이삭을 줍지 않도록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난하고 없는 사람들, 비천한 신분의 사람들이 그것을 주워서 생활할 수 있게 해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길가의 유실수나 밭 모퉁이의 곡식도 다 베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 사회적인 약자를 돌볼 수 있게 하는 사회적 안전망 제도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과 약한 사람을 배려하고 함께 살아가도록 만들었던 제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율법은 엄밀한 의미에서 있는 사람에게만 존재한 것이 아니라 가난하고 힘든 사람을 위해서도 율법은 필요한 것이었고, 그리고 모든 사람을 함께 잘 살도록 만든 것이 율법의 정신이었던 것입니다. 룻은 젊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시어머니를 제대로 섬기기 위해서 나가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룻의 입장에서 보면 이 베들레헴 땅은 이방 땅입니다. 그리고 낯선 곳이고 낯선 사람들이었고, 그리고 젊은 과부였습니다. 가족 부양을 위해서 그렇게 일한다는 것은 대단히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그 여인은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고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마침 보아스가 자기 밭에 왔을 때 이미 룻에 대한 좋은 평판을 들었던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자를 보호하는 사회적 안전망 제도, 이런 것이 사람은 사람답게 만든다는 것이고, 동시에 어렵고 힘든 사람에게도 새로운 기회와 역사를 쓰는 기회를 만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4절에 보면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 이제 들판으로 돌아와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인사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축복해 줬습니다. 그러자 일꾼들은 그 보아스의 말을 듣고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서로 인사하면서 축복하고 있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인격적으로 성숙한 모습으로 상대방을 존대했을 때 자기도 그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항상 좋은 관계는 상대적입니다. 먼저 사랑과 존경을 표하면서 상대방에게 접근할 때 돌아오는 것도 역시 존중과 인격적인 대답이 돌아온다고 하는 점입니다. 바로 이것이 영적인 원리입니다. 존경받고 싶으면 존경스러운 태도를 먼저 보이라. 이것이 영적인 원리입니다.
땅 주인이고 사회적 신분이 높은 보아스는 일꾼을 무시하거나 그냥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기 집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그들에게 겸손하게 인사하면서 축복했을 때 그들도 함께 이 보아스에게 복을 빌어주었습니다. 여기에 깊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누군가에게 존경받고 싶으면 진심으로 그 사람을 축복해주고 존중하는 그런 태도를 보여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7절에 보면 룻의 성실함을 볼 수 있는 대목이 나옵니다. 이삭을 베는 사람을 따라서 단 사이에서 떨어져 이삭을 줍되 아침부터 와서 잠시 집에서 쉰 것 외에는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관리자가 보아스에게 보고를 했습니다. 집에서 잠시 쉬었다는 말은, 이 집이란 말은 바이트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이것은 자기 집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들판의 임시 오두막을 말하는 것입니다. 열심히 일한 사람들을 잠시 쉬게 하는 더위를 피하기 위해서 밭에 설치한 움막을 말하는 것인데, 이 룻은 잠시 그 움막에서 쉰 것 외에는 쉬지 않고 열심히 일하고 있다라고 보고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 중간 관리자가 보고를 한 것은 그만큼 룻이 열심히 성실하게 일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로 두 사람이 맺어지기는 하지만 이 두 사람 모두가 인격적으로 성숙하고 성실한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인격적으로 성실한 사람과 성숙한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결국 이 두 사람은 만나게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새롭게 쓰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한 인격과 성숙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실 때가 많습니다. 우리 모두 성숙한 영성과 인격, 그리고 성실과 근면과 정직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좋은 평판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믿음 안에서 성숙함과 성실함을 가지고 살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한국교회가 많은 사람으로부터 존경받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제 다시 영의 눈을 뜨고 우리 모두가 이 세상에서 좋은 평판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이 세상을 먼저 사랑하는 마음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의 사람으로 성실함과 정직 그리고 성숙한 인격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덧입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